스컬트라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결절이 안 생기게 하려면 균일하게 잘 퍼뜨려 주는 거, 마사지가 중요해요. 이 스컬트라는 앞에서 말한 것 같이 입자가 되게 굵기 때문에 주사기나 cannula가 굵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너무 촘촘히 놓으면은 환자가 멍이나 통증 때문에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스컬트라는 원래 이렇게 가루로 돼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물로 섞고 그 다음에 시술 직전에 리도카인을, 마취제를 섞는 거예요. 그런데 이 물과 마취제는 시간이 지나면 우리 몸에 흡수가 돼요. 그리고 이제 완전히 흡수가 되면 이 스컬트라가 가루만 남겠죠. 그리고 가루 형태로 진피층에 이렇게 달라붙어요. 이게 물로 있을 때는 마사지를 하면 물이 퍼지지만 이게 가루로 달라붙으면 마사지를 해도 퍼질 가능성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스컬트라를 맞고 나서는 처음 3, 4일간 집중적으로 마사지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런데 우리가 엉덩이 주사를 맞을 때 간혹 딱 엉덩이 주사를 맞았는데 어떤 때는 아프고 근데 또 어떤 때는 엉덩이 주사 맞았는데 안 아플 때가 있어요. 이거 소위 복불복인데요. 이것처럼 스컬트라는 간혹 환자분들이 1차 때는 내가 아팠는데 2차 때는 안 아팠다, 스컬트라를 좀 덜 넣은 거 아니냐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건 아니고요. 그러면 이제 안 아프면 되는데, 안 아프면 좋은데 주사를 맞고 나서 아파요. 그럼 환자들이 이게 아파서 마사지를 하기가 아무래도 좀 꺼려지겠죠. 보통 이제 스컬트라 맞고 나서 아프면 보통 한 3, 4일 가는데 이 3, 4일간 마사지를 잘 안 해요. 아프다고. 그리고 나서 한 3, 4일 지난 다음에 통증이 줄어들면 그때부터 마사지를 해요. 근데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3, 4일 정도 지나면 이 리도카인, 마취제나 생리식염수 아니면 증류수가 우리 몸에 흡수가 돼버려요. 그럼 가루 형태로 남아버리면 마사지를 해봤자 잘 안 퍼져요. 따라서 스컬트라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첫 3, 4일에 집중적으로 마사지하는 게 중요해요. 스컬트라 본사에서는 보통 5, 5, 5 말을 해요. 5일간 하루에 5번씩 5분간 하는 걸 권장을 하는데, 저는 이제 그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게 첫 3, 4일 집중적으로 마사지 하세요. 이걸 많이 말을 해요. 그리고 이제 마사지를 하라고 하면 환자들이 막 이렇게 막 마사지를 해요. 이렇게 하면 자극성 피부염만 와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여기에 물주머니가 있다고 생각하고 눌러가면서 적당히 압을 가해서 퍼뜨리듯이 마사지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또 간혹 환자분들이 주사 바늘 자국이 이제나 아니면 cannula 들어간 자국이 있겠죠? 이 자국 주변을 갖다 자꾸 마사지를 하려고 해요. 근데 이게 주사 바늘이나 cannula가 되게 길어요. 스컬트라를 놓을 때. 그래서 내가 이 부위를 놓으려고 해도 주사 바늘 자국은 이 부위에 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부위를 마사지 해야겠죠. 바늘 주변 자국은 마사지하는 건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 본원에서는 시술 직전 항상 할 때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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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을 거라고, 어디 어디 마사지 할 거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그 부분을 항상 집중적으로 마사지를 해주셔야 되고, 또 마사지 받는 압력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것도 이제 환자들한테 꼭 알려드려요. 오늘은 스컬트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